예, 무슨 컨설팅하러 강남으로 갑니다. 주소가 봉은사로인데 그 봉은사는 아니고요. 그 논현역 근처, 교원고 근처, 그 근처입니다. 어쨌든 방금 헤이딜러에서 차를 팔았고요. 딜러가 와서 차 갖고 갔어요. 저 이번에 헤이딜러에서 처음 파, 차를 팔아보니까 아, 차를 팔아본 자체가 좀 오랜만이죠. <laughs> 근데 옛날이랑 좀, 어, 차이가 많이 나는군요. 옛날에 막 개인간으로 팔면은 막 만나갖고 명의전 같이 하러 가고 막 그러고 그랬는데 지금은 되게 간단하네요. 물론 이게 올려놓고서 완전히 판매하기까지 이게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그러니까 휴일 빼고 한 오 일 정도 걸렸는데 어, 생각보다는 되게 편했어요. 심지어 한 오 분 만에 바로 입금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로 저 입금하라고 뭐 사무실에 이렇게 전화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되게 깔끔했어요. 그리고 저 차 구입하러 오신 분 그 딜러 있잖아요. 그분도 되게 친절하더라고요. 아, 뭔가 좀 친절을 넘어서 약간 좀 공손하기까지. 싼타페 씨엠은 좀 따, 따뜻한 나라 가서, 어, 다녔으면 좋겠네요. 이왕 이제 어차피 다른 주인 만날 거 좀 따뜻한 동네에 가서, 어, 주행했으면 좋겠네요. 예를 들어서 뭐 동남아시아나 데스밸리 또는 뭐 사하라 사막, 타클라마칸 사막 뭐 이런 데서, 어, 팔려갔으면 좋겠네요. 저 그래갖고 아까 물어봤거든요. 이 차는 혹시 수출되나요? 그랬더만 아, 이 차 수출은 아니래요. 그 조건이 있는데 수출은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팔리는데, 어, 그럼 이왕이면 따뜻한 저 남쪽 나라에서 <laughs> 팔렸으면 좋겠네요. 카카오 내비게이션에는 되게 빨간 줄 많았는데 차 안 밀리네, 자유로에. 아까 차 되게 많이 밀린다고 나왔거든요. 지금 아, 나중에 가서 밀리나 보네요. 왜냐면은 지금 열두 시 삼십삼 분인데 도착 예정 시간이 한 시 이십칠 분이에요. 거의 이게 지금 한 시간이 걸리는 건데 그 논현역이면은 그 바로 한남대교 거기잖아요. 도저히 이게 한 시간이나 걸릴 거리가 아닌데 한 시간이나 걸린다고 나오면은 이거는 지금 벌써 밀리네요. 어, 저 앞에 보입니다. 차가 지금 무지하게 밀린다는 뜻이죠. 그래서 보통은 뭐 대부분 그렇지만 올림픽대로로 가라고 나오는데, 어, 올림픽대로가 뭐 조금이라도 빠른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이거 출대, 출근 시간대는. 전 그래서 강변북로로 가려, 가려고요.
강변북로로 가야죠. 원래 출근은 강변북로, 퇴근도 강변. 어쨌든 싼타페 팔아버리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요. 아, 일주일 동안 저 눈치 보여갖고 아파트에. <laughs> 아, 물론 이제 흔쾌히, 어, 써주긴 했는데 그래도 좀 눈치 보이잖아요. 안 그래도 저 차 많이 갖고 오는데 그 수희 아저씨 잘 만나야 돼요. 어, 정확히는 잘 보여야 돼요, 수희 아저씨한테. <laughs> 수희 아저씨 잘 안 빗보이면은 방문증도 잘 안 끊어주거든요. 그러면은, 어, 삶의 질이 확 떨어져요. 삶의 질이. 그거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데, 어, 그래서 저 여기 이사 와서 초반에 조공을 내요, 조공을. 저 두유. 이렇게 두 분이잖아요. 이렇게 교대하시니까. 그래서 초반에 두유를 딱, 딱 드렸죠. 수고하십니다. 그랬더만, 어, 원래도 좀 되게 잘 써줬는데, 기존, 그전에 비해서 두유를 드리니까 이제 훨씬, 어, 심지어는 가끔 가다가 그 방문증 있잖아요. 한 장 더 줘요. <laughs> 밑에 깔아서 한 장 더 줘요. 나중에 뭐, 어, 셀프로 해라. 뭐 <laughs> 이런 뜻인가? 막 한 장씩 더 주기까지 해요. 크, 진짜, 진짜 좋죠. 왜 수희 씨가 항상 거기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수희 씨를 차에 다니든가 뭐 전화를 하든가 뭐 그래야 되는데, 이제 그 제 입장에서는 도착하자마자 바로 딱 주차하고 쓰고 바로 집에 올라가서 밥을 먹든가 일을 해야 되잖아요. 들어갔다 다시 또 나오기 그런데, 근데 그 자리에 안 계시면은 뭔가 또는 방문증 끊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이게 그 삶의 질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방문증을 바로바로 딱 끊을 수 있는, 가끔 가다가 그래서 제가 그냥 셀프로 쓰고 그래요. <laughs> 원래 그 방문증에 써도 그 밑에 뭐 확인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뭐 확인 이런 거 가끔가다 없어도 그냥 뭐 딱지를 붙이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진짜 좋아요. 그나저나 오늘 이 차는 공기압을 다시 조금 높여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 왜냐하면은 어, 냉간시에 보니까 이쪽 타이어가 삼십까지 떨어져 있더라고요. 제가 하루 이상 운전을 안 했거든요. 그랬더만 지금은 이제 조금 주행하니까 삼십이, 삼십사 이런데 원래 뭐 주행하면 올라가죠. 어, 하루 세워놓으니까 냉간시에 이쪽이 삼십까지 떨어져 갖고 다시 조금 올려야 되나. 아, 진짜 뭐 이놈의 공기압. <laughs> 사실 뭐 공기압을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바꾼다고 승차감이 뭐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아, 그나저나 이 블랙박스는 이거 잡소리 좀 안 나게 어떻게 안 될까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다닐 때 또는 노면 좋을 때 괜찮은데, 조금만 이제 뭐 굴곡이 있거나 그러면 여기서 플라스틱 따닥따닥 부딪힌, 부딪힌 소리가 나갖고 이거 어떻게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아, 뭔가 이 블랙박스에서 플라스틱 그 잡소리 뜨득 소리가 나니까 어, 뭔가, 어, 승차감이 <laughs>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일단 잡소리가 원래 소리가 작아도, 어, 듣기가 싫고 귀에 되게 잘 들리는 법인데, 이게 지금 비교적 가까운 곳에 있고 그러니까, 심지어 이 플라스틱 소리가 뭐라 그러죠? 그 톤이 높아요. 그래서 잘 들릴 수밖에 없어요. 아, 오늘 참 안 밀리네 진짜. 일찍 나오길 잘했네요 진짜. 이 아저씨 왜 이래? 아, 이게 이쪽인가? 이쪽 이렇게 두들겨 보니까 이게 소리가 똑같은 소리가 나는데, 아, 이거 블랙박스 조립 저기 분해했다가 다시 <laughs> 해야 되나? 이 정체가 아마 양화대교까지 가다가 그 이후에 잠깐 풀리고 다시 밀리겠죠. 보통 그러니까. 지금 딱 열두 시 오십구 분인데 도착 예정 시간이 한 시 사십일 분으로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도 사십 분이나 걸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앞으로도 이게 정체가 계속 있다는 얘기죠. 오늘 무슨 날인가? 왜 이렇게 차가 밀리지? 점심시간에. 근데 보통 점심시간에 차가 많이 밀리긴 하더라고요. 차가 많이 밀려서 그런지 내비가 경로를 바꿨어요. 원래는 강변 타고 쭉 가다가 한남대교 넘는 거였는데 양화대교 넘으라고 하네요. 넘어서 팔십팔 노들길로 가란 얘기죠. 이게 아마 더 빠른가 봐요. 전 그래서 그냥 강변 타고 가려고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약간 좀 슬슬 쫄리네요. 그 약속 시간에 한 이십 분 전에는 넉넉 잡고 도착해야지 뭔가 좀 여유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그 건물에 들어가면은 뭐 주차 자리가 한 번에 딱 있다는 보장도 없고, 그래서 막 주차 자리 찾고 올라오고 막 이거저거 하고 그러면 시간이 막 십 분 이상 지나기 때문에 어, 슬슬 쫄리네요. 그리고 이렇게 차가 밀리니까 네, 평균 연비가 뚝 떨어지는군요. 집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십 점 사 킬로미터고 근데 벌써 삼십 분을 운전했어요. 삼십이 분. 평균 연비가 칠 점 사. 아까 차 밀리기 전, 직전까지만 해도 한 구 이랬는데 차가 확 밀리니까 여기서 평균 연비가 뚝 떨어지네요. 역시나 양화대교부터 차가 안 밀리는군요. 양화대교부터 마포대교까지 금방 왔어요. 순식간에 칠십 킬로미터로. 아, 쾌적해. 참고로 오늘 가는 거는 보통 이렇게 컨설팅 업체가, 어, 요청이 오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컨설팅 경우가 되게 많은데, 오늘은 무슨 컨설팅은 아니고요. 그냥 인터뷰 같은 거. 어쨌든 그래서 가끔 가다 보면은 앞으로 한 이 년 뒤에 나올 차들의 그 대략적인 스펙 또는 엔진 이런 걸 미리 볼 수 있긴 하죠. 근데 뭐 봐도 어, 어디 가서 말하지 않는다. 그 뭐 서약서 쓰고 그러니까 <laughs> 말은 안 하죠. 좀 나중에 가서 얘기하죠. 예를 들어서 어, 스팅어 지칠십 나오기 전에 그 이 년 전에 그 엔진 스펙은 미리 보긴 봤어요. 새 이 점 영이랑 삼 점 삼 트윈 터보 나온다 보긴 봤는데 어디 가서 말은 안 했습니다. 근데 그 컨설팅에서 사전에 보여준 스펙대로 또 그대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 싼타페 부분 변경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작년에 나왔잖아요. 그거보다 차가 좀 더 커진다고 제가 그 수치로 본 것 같은데 어, 그렇진 않더라고요. 어쨌든 약간 좀 의아했던 게 그 케이 파이브인데 그 출시 십 개월 전에 나온 그 케이 파이브는 야, 이거는 무슨 디자인이 저 세마쇼에나 나올 것 같은 <laughs> 그런 막 에어로 파츠 엄청나게 두르고 그래갖고 그 사람들 다 놀랬죠. 제가 물어봤어요. 이게 진짜 양산형이에요? 확정이에요? 그랬더니 네, 그랬거든요. 근데 막상 그렇게 안 나왔죠. <laughs> 그렇게 나왔으면은 진짜 양카라고 욕, 욕먹었을걸요? 욕먹었다기보다는 좀 놀림을 당하지 않았을까. 어떤 그 정도로 무슨 세마쇼에 나오는 그 쇼카 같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반응이 너무 안 좋으니까 바꾼 것 같아요. 아닌가? 근데 보통 십 개월 전이면 보통 확정이 되는데, 아니면은 실제 양산하는 차는 안 보여주고 어, 엄한 걸 보여줬던가, 혹시 이거 무슨 어, 고성능 버전 뭐 지티나 이런 데 쓰려고 해놨던 걸 보여줬거나 뭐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끝내주네요. 여기 써있어요. 굿이라고. 좋다는 뜻입니다. 아니 근데 저 투싼은 여기에 그 피엠 이십오 수치가 나오는데 얘는 수치는 안 나오네요. 이게 뭐 설정 뭐 했어야 됐나? 어쨌든 그 신형 투싼은 여기에 그 피엠 이십오 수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문 닫고 달리면은 이게 한 수치가 숫자로 육 뭐 이렇게 되는데, 달리면서 창문을 딱 열잖아요. 그러면 조금 있다가 막 오십, 육십, 칠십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 수치가. 그래서 다시 문을 닫으면은 또 조금 있다가 점점 떨어져서 육, 칠 되고. 어쨌든 양화대교 이후에는 뭐 거의 안 밀리는군요. 벌써 반포대교고요. 경로가 바뀌어서 반포대교 넘으라고 합니다. 원래는 한남대교였는데 반포대교 넘어야죠. 아, 근데 반포대교 저는 별로 안 좋아해서, 반포대교는 이상하게 그냥 거긴 너무 밀린다. 차라리 한남대교가 낫지. 반포대교 너무 밀린다. 특히 그 고가 또는 그 고가 밑에 좌회전 그런 인식이 있어갖고 성모병원 사거리도 그렇고 이상하게 별로 여기는 안 가고 싶더라고요. 왜 그 사람마다 별로 안 가고 싶은 그 도로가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반포대교를 별로 안 가, 여기 별로 하여튼 비호감. <laughs> 이거는 뭔가 좀 조립할 때 좀 접착이 잘 안 됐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여기 거치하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는 되게 견고하게 딱 잘 붙어 있는데 이 아래쪽 있잖아요. 여기가 어, 그냥 좀 어설프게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꽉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어, 한동안은 또 소리가 안 나요. 제가 방금 꽉 눌러줘갖고, 아, 짜증 진짜. 씨. 아, 이게 좀 민감할 때는 이 소리가 되게 듣기가 싫어갖고, 그 저번에 그 서해안에서 올라올 때, 아, 이거 소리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순간적으로 한 대, 한 대 치고 싶었네요. 그냥 확 뜯어서 <laughs> 버리고 싶었는데 참았네요. 양화대교 이후로 차가 안 밀렸잖아요. 그랬더만 평균 연비가 다시 팔 점 육 킬로미터로 올라왔네요. 도착해도 뭐 대략 이 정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서울 시내에서 이렇게 복합으로 대략 어, 운전하면은 그 평균 연비가 한 팔, 구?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벌써 오십 분이나 운전했어요. 와, 진짜. 이렇게 반포대교 고가 넘어서 저 앞에 병원 사거리에서 좌회전해서 쭉 직진하면은 논현역이 나오고요. 그 교보 사거리. 전 가끔 이렇게 차가 밀리는 때에 이 성모병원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하려고 하잖아요. 가끔 일 차로가 나을까, 이 차로가 나을까, 어, 좀 고민이 되긴 하죠. 보통은 이제 일 차로에 쓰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 통행량이 워낙 많으니까 저 <laughs> 신호 떨어져도 중간에 걸리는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 차로는 막혀갖고 못 가요. 오히려 이 차로가 더 빠른 경우도 있어갖고 과연 여기서 일 차로가 빠른가 이 차로가 빠른가 어, 갈등을 때릴 때가 있습니다. 방금 저 GV70 세빌 실버 지나갔네요. 보기 드문데 저 길에서 처음 봤어요. 세빌 실버 여기 있다. 에이더블유디 제 거랑 똑같은 사양이네요. 저 길에서 세빌 실버 GV70 처음 봤네요. 아, 저기 한번 물어보고 싶네. 승차감 어떠냐고. 이거는 그 전자기어 서스펜션 들어간 사양일까요? 저 차도 근데 뽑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이쪽에 저 스티커가 붙어있어요. 아직까지 그 바코드. 저 그거 근데 저기 잘 안 띄어지더라고요. 깨끗하게 띄려고 하다가 이렇게 반만 푹 찢어져 갖고, 근데 이게 제가 막 타려고 하니까 저것만 좀 잘 안 떨어지는 스티커 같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아, 휠에 있는 저 그 비닐 안 뜯었네요. 자꾸 까먹어요. <laughs> 근데 비닐이 진짜 많긴 많더라고요. 여기 띄었나? 띄었다.
아씨, 이제 보니까 여기 금 같네. 아, 짜증나, 씨. 이거 유리 되게 비싼데. 그때 그 카마스터가 이게 유리가 솔라 뭐 그거라서 백삼십인가 뭐 그렇다고 하는데. 아, 그러니까 그때 그 동해고속도로에서 뭔가 뻑 소리가 났다고 제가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이거였어요. 근데 그게 그 당시에는 안 보이다가 원래 이게 유리 소위 말해서 돌빵 맞으면은 그냥 요만큼만 흠집이 나도 그게 잘 티가 안 나다가 이제 막 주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점점 바람 맞아갖고 이게 쫙 벌어지거든요. 금이 가거든요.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차 뽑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아갖고 앞유리 갈아야 되네. 아, 아, 아까 그 저기 돌 하나 맞은 것 같아요. 거기서 달리고 있는데 앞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뭔가 이렇게 떡 하고 소리 났어요. 이쪽, 이쪽 어디에. 에휴, 사실 뭐 이거 그냥 이렇게 다녀도 되는데 행여나 막 고속주행하고 그럴 때 금이 또 쫙 가버리는 수도 있으니까. 하긴 그때 그 돌 맞은 소리가 그게 꽤 컸거든요. 그래가지고 차체에 맞았나 그랬는데 유리에 맞은 거였네요. 어떻게 보면 차체에 맞은 것보다 유리에 맞은 게 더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요. 불행 중 다행인가? 아, 이게 이쪽부터 나갔네. 아, 참 진짜. 전 그래서 밖에 나서 보니까 멀쩡해갖고 어디가 맞은 거지? 좀 어리둥절했는데 유리였네요. 아, 되게 슬프다. 진짜 불편하네요. 새 차 사갖고. 싼타페 타고 다녔으면 어, 이런 불편함은 없었을 건데. 어쨌든 그래도 안 늦게 왔네요. 여기가 교보 사거리입니다. 논현역. 아, 논현역은 저쪽이죠. <laughs> 여기서 좌회전. 여기 전에도 한번 온 적이 있는데 이게 그 주차장이 어, 그 생각보다는 좀 여유가 있었거든요. 그래도 한 시 삼십이 분밖에 안 됐으니까 비교적 양호하게 왔습니다. 아, 나 진짜. 아, 그 제네시스의 그 무슨 뭐 바디 케어인가? 그거 있잖아요. 거기에 이거 앞유리 혹시 포함 안 되나? 아니 근데 뭐 돈이 들고 안 들고를 떠나서 음, 새 차인데 벌써 이게 앞유리 갈면은 참 이거 우울한데. 아, 여기서 일로 들어가고요. 아우, 여기는 좁네.
옛날 건물에서는 좀 좁네요. 여기 없고. 지하 이 층, 삼 층. 왠지 저기, 아, 만차라서 주차 불가. 전에 왔을 때보다 주차장에 자리가 없네요. 차가 되게 많아요. 전에 왔을 때는 그래도 주차가 여기도 많차. 이게 이렇다니까요. 어디 이제 약속 시간 맞춰서 가잖아요. 근데 딱 맞춰서 오면 안 돼요. 주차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아, 넉넉 잡고 주차하는데 한 십 분? 한 이 정도는 잡아야 되지 않나. 넉넉 잡고. 그래도 여기 괜찮은 자리가 하나 있네요. 기둥 옆에. 좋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십오 점 팔 킬로미터고요. 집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구 분 운전했고 평균 연비 칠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예, 끝나고 왔습니다. 아유, 목 아파. <laughs> 지금 세 시 삼십구 분이니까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했네요. 이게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계속 질문하고 제가 답변하는 건데, 어, 쉬지 않고 말하니까 목이 아프네요. 항상 이 컨, 컨설팅이나 인터뷰 하고 오면은 <laughs> 목이 아프더라고요. 계속 얘기해서. 근데 여기는 건물이 되게 큰 것 치고는 주차장 진출입로가 굉장히 작네요. 여기가 지하 사 층이어서 지하 사 층이 확실히 따뜻하네요. 한 시간 거의 반 있다가 와도 <laughs> 히터가 나오네요. <laughs> 뜨뜻한 바람이 나와요. 여기서 집에 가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데, 어, 정통 코스로 가겠습니다. 좀 전에 카마스터랑 통화했는데 저 뭐 하는지, 어, 얼마 전에 알았대요. 어, 어떻게 알았냐면은 저 자기가 판 차 중에 그 고객 중에 그 남양연구소 연구원이 있는데 그 연구원이 그 사은품 보다가 제 영상에서 본 거랑 <laughs> 똑같은 게 있어갖고 혹시 한상기 기자한테 차 팔았냐고, 어, 그래서 알았대요. 저 뭐 하는지. 세상 참 좁군요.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게 차체보단 다행이죠. 앞유리야 그냥 갈면 되는데 차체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차체에 맞은 거보다 앞유리에 맞아서, 어, 그나마 좀 다행이네요. 보통 이런 거 하잖아요. 인터뷰 들어가면 이제 방이 있는데 그 방에서 그 컨설팅 회사 사람 한 명, 두 명과 이제 주고받고 대화를 하죠. 큐 앤 에이. 그리고 이쪽에 그 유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laughs> 저기는 안 보이는 유리. 왜 그 영화 같은 데 보면 나오잖아요. 네, 있죠. 그러니까 저쪽 안에 있는 사람은, 어, 저랑 이 바-, 방이 보이는데 저는 안 보이는 거. 그래서 안에 누가 있는지 모르죠. <laughs> 저기서 오늘도 저기 안에 누가 있죠? 그랬더만 없대요. 원래 또 질문 다 끝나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어, 혹시 뭐 빠뜨린 질문 있나 물어보고 올게요. 그러면 <laughs> 그 뒤에 방에 가서 물어보고 오는 거죠. 추가 질문.
가끔 가다가 그 이제 그 컨설팅 회사 인터뷰 자문 하러 갈 때 그 자동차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제가 좀 되게 일찍 올 때가 있었는데 어, 어떨 때 같이 올라갔어요. 홍보실 직원이 처음에 소개시켜줄 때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만 뭐 기자란 얘기 전혀 안 하고 그냥 자동차 쪽에 뭐 일하는 사람 <laughs> 이렇게 했대요. 아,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위도 경도도 나오고 고도도 나오네요. 고도. 지금 해발 이십일 미터입니다. 여기 동부이촌동 강변북, 아, 그러네. 해발, 저기는 강이죠. 강발 이십일 미터인가? 아, 저기서 여기까지 뭔가 평지 같은데 또 일 도가 낮아지네요. 물론 이게 뭐 정확하게 맞는 건 아니겠지만 저기서 여기 달라지네요. 아까 이십일이었는, 이십일이었는데 지금 이십. 지금 저 터널 밑으로 내려가면 이게 더 낮아지겠죠? 아, 근데 이, 어떻게 이것 좀 잡소리 좀 안 나게 할 수 없을까? 이건 아니면 <laughs> 뭔가 승차감이 좋아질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 아무래도 이거 좀 분해해서 다시 한번 제가 뜯었으면 좋겠는데. 확실히 근데 진짜 차에서 잡소리가 되게 중요해요. 이게 추가로 단 블랙박스에서 이게 잡소리가 계속 나니까 뭔가 그 만족감이 떨어지네. 만족감이 떨어져. 그리고 아시겠지만 잡소리가 또 이게 항상 나는 게 아니라 간헐적으로 나죠. 물론 얘는 좀 간헐적이라고 하기에는 좀 자주 나기도 하고, 그러니까 조금만 좀 굴곡 있으면 소리가 나요. 탁 하고. 예, 그래서 오늘의 출퇴근 영상은 끝입니다.